네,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변호사지식포럼 산재분과위원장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재강의 28번째 시간으로 소음성 난청과 업무상 재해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청에는 소음에 만성적으로 폭로되어 있는 동안에 점진적으로 진행되는 소음성 난청과 소음성 난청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특별히 심한 폭로 없이 돌발적으로 또는 수십 시간 내에 급속히 발생하는 소음성 돌발성 난청이 있습니다. 산재보험의 보상 대상이 되는 소음성 난청이라 함은 연속음으로 85데시벨 이상의 소음에 노출되는 작업장에서 3년 이상 종사하고 있거나 3년 이상 종사한 경력이 있고 한 귀의 청력 손실이 40데시벨 이상이 되는 감각신경성 난청의 증상이나 소견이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소음의 영향도는 작업 환경이나 작업 내용 등에 따라 차이가 나기 때문에 소음에 노출되는 작업장인지 여부는 개개의 구체적 사안에 따라 판단할 수밖에 없지만, 일반적으로 난청이 발생할 염려가 있는 중요한 작업장으로는 첫째, 충격식 착암기 등을 사용해 토석이나 광물을 굴착하는 작업장, 둘째, 못 등을 박는 기계를 써서 작업하는 작업장, 셋째, 금속에 충격을 가해 성형 가공하는 작업장 등이 있을 것입니다. 근로자가 연속음으로 85데시벨 이상의 소음에 노출되는 작업장에서 3년 이상 종사하고 있거나 3년 이상 종사한 경력이 있고 한 귀의 청력 손실이 40데시벨 이상이 되는 감각신경성 난청의 증상이나 소견이 있는 경우로서 <clears throat> 그 근로자의 증상이 다음의 요건 모두를 충족하게 되면 업무상 질병으로서의 소음성 난청을 인정하게 됩니다. 첫째, 고막 또는 중이에 뚜렷한 병변이 없을 것. 둘째, 순음 청력 검사 결과 기도 청력 역치와 골도 청력 역치 사이에 뚜렷한 차이가 없어야 하며 청력 장애가 저음역보다 고음역에서 클 것. 셋째, 내이염, 약물 중독, 열성 질환, 메니에르 증후군, 매독, 두부 외상, 돌발성 난청, 유전성 난청, 가족성 난청, 노인성 난청 또는 재해성 폭발음 등으로 인한 난청이 아닐 것입니다.
지금까지 소음성 난청과 업무상 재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업무상 재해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담 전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